자, 우리가 드디어 top bar를 모두 끝났습니다. Top bar 끝났으니까 그 다음 거 한번, 지금 이 부분 있죠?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top bar 끝났고 이번에는 상단 배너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미지 가져오는 방법, 이것도 이미지거든요. 잘 보면 우리 이거 가져왔던 것처럼 우리가 뭐 컨트롤 shift C를 하셔서 이 클릭을 하면 이렇게 URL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여기 로고 자체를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뭐 이미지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미지 여기서는 안 나오는데 이미지 링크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안 나오고 뭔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URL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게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이 지금 뭐 검사 툴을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창으로 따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어디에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그거는 여기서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저는 이렇게 놓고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우리가 있는 곳이 여기죠. 근데 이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미지가 URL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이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검사 툴을 눌렀을 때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URL이. 그래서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이미지 URL 나올 때까지 찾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은 네트워크 가셔서 F5키 여기 보시면 이미지라고 있거든요. 네트워크에 이미지 있습니다. 이미지 클릭하셔서 F5키 한번 눌러보시면 여기 있는 이미지들이 다 보여요. 이렇게 이거부터 내려보시다가 이거를 찾으면 되겠죠. 여기 있다. 이거 있죠? 이렇게 여기서 뭐 open image in new tab 해서 여기 링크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고요. 자, 일단 이거를 복사를 해서 저는 깔끔하게 새 펜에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드펜 하고 이렇게 보고 자, 이미지 한 다음에 src에다가 붙여넣기 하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가져와지죠. 근데 지금 너무 크죠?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 사이즈를 조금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일단 body는 0 줄게요. 그 다음 이미지에다가 100% 주면 딱 맞춰졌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또 하나 h1 이미지. 이미지를 이렇게 쓰는 방법이 일단 뭐 이렇게 이미지를 쓰는 방법도 있고요. 또 하나는 얘를 아예 배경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얘는 자, 이미지 위에 글자가 지금 새겨져 있죠. 근데 우리가 이 이미지를 수정하지 않는 이상 글자를 쓰는 게 그냥 가능할까요? 우리 지금 뭐 글자 같은 거 쓰면은 여기에 나오겠죠, 이렇게. 자, 근데 얘를 그냥 이미지가 아니라, 자, 저는 이걸 복사를 해서 이런 게 있습니다. 배경 이미지라고 써요. 배경 이미지. 그러니까 이 이미지 자체를 아예 배경으로 넣는 거예요. 자, 이미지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저는 일단 이렇게 복사를 하고 div에다가 스타일 한 다음에 background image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URL을 여기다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도 이제 스타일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 넣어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다음 이거까지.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이미지 안 나오죠? 이거 왜 안 나올까요? 자, 보시면 지금 이 div의 높이는 몇이죠? 제가 여기 사이에다가 1이라고 써볼게요. 1. 그러면 지금 이미지가 아니다. 한 자, 보이시면 글자를 쓰니까 그제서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요. 왜 안 나오지? 백그라운드 이미지 하고 URL 뭐 잘못 쓴 게 있나 한번 볼게요. https png.
하고 styled image URL HTTPS div 에 이미지가 있는데도 지금 안 나오고 있죠. 이미지가. 그러면 한번 div한테 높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한 500픽셀 정도. 그래도 안 나오는데 이상하네요. 원래 이게 이렇게 하면 나오거든요. 여기다 백그라운드를 한번 줘볼까요? 이렇게. 여기 말고 아, 죄송해요. 여기 이미지를 img를 말고 이미지라고 full name을 썼어야 됐어요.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div에다 아예 높이를 안 줘버리면 이미지가 나올 이유가 없겠죠. 왜냐? 높이가 아예 없는데 이미지를 줘봤자 지금 배경 이미지로 쓰이기 때문에 아예 높이를 안 주면 아예 안 나옵니다. 근데 이제 글자 같은 걸 쓰면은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겠죠. 근데 저는 글자 일단 없애고 높이를 방금처럼 한번 줘볼게요. 방금처럼 한 height 500픽셀 하면은 지금 점점 나오고 있죠. 한 800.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것도 지금 원본 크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너무 크단 말이죠. 그럴 때 쓰는 게 백그라운드 사이즈라고 있습니다. 백그라운드 사이즈를 한 커버라고 해볼게요. 커버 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조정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커버도 있고요. 아니면 이것도 있습니다. 100% 다음 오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죠. 맞추는데 이렇게 하겠다. 자, 근데 이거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100픽셀도 있고요. 이 이미지의 원본 크기만큼 이거를 이미지는 100픽셀로 하고 나머지는 auto로 나머지 이렇게 채우겠다. 근데 지금 너무 막 바둑판식으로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또 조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Background repeat. 그러니까 반복되는 걸 나는 no repeat 해서 멈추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를 줘볼게요. Background color red. 보이시나요? 이거? 그러니까 원본 이미지 크기만큼 일단 있긴 있는데 나는 이 큰 이미지 크기 중에서 100픽셀만 쓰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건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background 이런 것도 있습니다. Background position을 center 뭐 50% 이것도 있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중에서 가운데로 보내겠다. 아니면 센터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아요. 이렇게. 근데 이거보다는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커버라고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조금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도 있고요. 그 다음 이것도 있습니다. Contain. Contain은 딱 화면에 맞게, 그리고 나머지는 알아서 background 보이시죠? 그리고 커버는 아예 이렇게 위아래는 맞는데 양옆에 잘리는 거는 그냥 내가 알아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몇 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ntain, contain 맞죠? Contain도 있었고요. 그 다음 100% 한 다음에 auto도 있었고요. 그 다음 또 이것도 상관없습니다. 반대로 auto로 한 다음에 100%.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까랑 반대로 위아래가 맞춰집니다. 이렇게 커버랑 지금 뭐 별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 이렇게 하고 이거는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실 거는 이 사이즈 이 부분도 바꿔보시고 이것도 뭐 repeat을 다시 했다가 아니면 다 no repeat을 했다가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연습을.